자, 이번 동영상은 시스터 레베카 팔 강 공략 영상입니다. 자, 시스터 레베카는 일단 팀 조합에서는 빠지지 않는, 네, 팀 대전에서 필수품으로 불리는 캐릭터인데요. 일단 대표적 조합으로는 앨리스, 레베카, 이사벨, 미나, 앨리스, 레베카 등 레베카, 미나, 이사벨 이런 조합이 많죠. 일단 레베카는 좋은 기술이 있고 그만큼 좋은 능력이 뛰어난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. 자, 레베카의 궁극 강화 팔 강까지 한 상태고요. 자, 여기서 보시면 장비, 장비는 어떻게 하시는지 많으신데 거의 대부분 체력으로 갑니다. 채채, 에이치피로 껴주시면 되고요. 복합형이고요. 체력은 천삼백육십사, 공격력은 거의 오백 가까이 되는 숫자고요. 방어력은 좀 약하긴 한데 방어 버프가 있기 때문에 팀 전체에게 방어력을 삼십 퍼센트 증가시키고 체력을 삼십 퍼센트 천천히 회복시켜줍니다. 자, 레베카가 얼마나 좋나 한번 뭐 육 다시 사를 혼자도 얼마나 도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
맑은 날 오는 비를 여우비라고 하는 건 내가 울 때 오기 때문이야.
몽길라 baby. Yeah, C nine, that's right. Uh.
일단 방어력 증가.
I got me now 현질로도 못 사. I got me now 팀대전 덤벼.
오, 댐진 좋습니다.
I got me now 무대보다 다 덤벼. I got me now 강별이 꺼져. I got me now 죽도록 뽑아봐라.
아, 이거는 미나 노래가 아니기 때문에 딴 거 틀겠습니다. 음흠. 음흠, 음흠, 뭘 들지? 저는 신나는 걸 한번 들어보도, 아, 들을 게 없네요. 그냥 제 목소리 들으십시오. 노래 같은 거 안 틀게요. 자, 해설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. 레베카 선수, 네, Q 한번 썼고요. 지금 피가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남는 상황에서 지금 다시 Q 한번 더 돌려주고요. 평타, 평타, 탕 직후 평타, 평타. 네, 평 W, 아, W 먼저 쓰나요? 아, 네, W, Q, 평, 평, 평. 네, 방어력 버프 써줘야 되는데 지금 공포가 걸린 상황이고요. 방어력 버프 증가. 이게 진짜 레베카가 방법을 두면 데미지가 진짜 안 받습니다. 거의 피가 오십 퍼센트인 상황이고요. 레베카가 진짜 방어 버프 누르면 안 아픕니다, 진짜. 과연 민, 레베카도 육 다시 사 자동 전투도 얼마까지 가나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레베카의 경우는 무한대전, 팀대전, 보스 대전 중에서 거의 다 데리고 갑니다. 레베카를. 레베카는 진짜 필수 덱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덱이고요. 미나 다음으로 좋긴 한데 조합이 좋아야 그 실력을 발휘하는 정도라서 조합이 좋으면 진짜 레베카는 네, 꿀 중에 꿀, 네, 푸의 꿀보다 저는 꿀을 존나게 빨 수 있는 캐릭 중 하나인데 레베카가 사냥은 좀 별로 안 좋습니다. 근데 조합이 또 좋으면 사냥도 좋죠. 근데 지금 혼자서 거의 한 반 이상은 왔네요. 근데 곧 죽을 것 같네요. 네. 자, 이제 방어 버프 들고 또 피해 곱하면 좀 살 것 같긴 한데 스킬 갑자기 안 쓰네요. 스킬 좀 잠시 눌러주고요. 이게 잠시 오류가 있어요. 자, 가끔씩 공격을 안 하고 공격을 해야지, 공격을. 과연 어, 이게 낀 것인가요? 이게 보스인가요? 보스는 아닌 것 같은데. 친구 한번 불러줍시다. 레베카, 어, 깼네요. 대박. 자, 레베카 팔 강 정도면 혼자서도 영웅을 돌 수 있습니다. 강철주먹 가위 가운데 까비 아깝소잉. 다음에는 더 재밌는 공략 영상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